지가 최고라고 말하는 선생님은요, 그냥 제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요, 연기 선생님과 연기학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네. 이 연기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연기 선생님이, 첫 연기 선생님 만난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 보통 연기관이라고 그러죠. 연기를 바라보는 시각. 이거를 만들어주는 시기. 그러니까 연기를 처음 배우는 시기가 이 연기관이 만들어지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기가 만나는 첫 번째 연기 선생님, 이 첫 번째 연기 선생님이 정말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참 요즘 연기학원도 너무 많고 연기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진짜 많죠. 특히 요즘에 이 코로나19 때문에 이 배우들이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줄었다 보니까 이 배우들이 이 레슨 쪽으로 많이 몰리는 경향이 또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요즘 연기학원이나 이런 레슨을 좀 알아보신 분들이면 잘 아시겠지만 연기학원 이런 데 전화해서 물어보면 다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최고입니다. 우리가 최고고요. 우리가 제일 잘 가르치고 최고의 선생님들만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야 등록을 하니까, 그죠? 저희 학원은 그냥 최고는 아니고요. 그냥 그래요. 이러면 누가 등록을 합니까? 그죠? 물론 자기네 학원이 최고라고 말하는 거 물론 이해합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연기학원을 20년을 넘게 운영을 했었어요. 네. 자, 오늘 이야기는요, 제가 20년 넘게 연기학원을 운영하면서 겪어왔던 이런 모든 노하우들을 다 녹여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 지금 연기학원 운영하고 있는 사람 아닙니다. 네. 유튜브 하면서 연기학원, 좋은 연기학원 고르는 방법 이렇게 알려준다고 하면서 은근히 자기 학원 홍보하고 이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 연기학원 지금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연기학원 고르는 방법부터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기학원 요즘 정말 너무 많죠. 네이버에 이렇게 연기학원이라고 딱 쳐보면 정말 너무 많습니다. 이게 어떻게 골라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연기학원이 너무 많아요. 한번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 대부분이요, 어디에 있는 학원을 찾나요? 강남, 서울 강남 이런 데 좀 이렇게 좀 번화한 데 이런 데 있는 학원들을 좀 찾게 돼요. 아무래도 좀 기왕이면 이 명색이 연기를 배우는 거다 보니까 좀 강남 이런 데서 배우면 좀 왠지 잘 배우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게 마련이죠. 요즘에요, 요즘 동네 어느 동네든 연기학원 하나씩 다 있습니다. 그죠?
이건 뭐 편의점보다도 많은 게 연기학원이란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 굳이 멀리까지 나갈 필요 없습니다. 막 강남 막 1시간 반씩 걸려 강남까지 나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어디든요. 요즘에는 대부분 연기학원 수준들이 대부분 다 평준화됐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막 학원을 어디를 갈지 막 고민하고 막 정말 선택장애 오고 머리에 쥐가 납니다. 뭐 어디 학원을 가든지 간에 전부 다 자기네가 최고라고 말하니까요. 그죠? 뭐 정말 고민 많이 하다가 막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면요, 대부분 어떤 선택들을 하냐면 그냥 사람 많은 학원에 가지 이렇게 선택들을 합니다. 그냥 학생들이 많으면 그래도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학생이 많다는 건 다 이유가 있고 그래도 뭐 중간 이상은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이유 때문이죠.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사람이 너무 많은 학원이요, 가급적이면 선택하지 않을 걸 권해드립니다. 예. 왜냐면 학생이 100명, 200명씩 있는 학원들은요, 한 명 한 명이 소중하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제가 뭐 이런 말씀 드리면 뭐 100명, 200명씩 있는 학원 원장들은 아니다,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겠죠. 하지만 사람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다. 예, 학생이 진짜 많으면요, 한 명 한 명이 소중하다기보다는 야, 너 아니고도 여기 올 사람 많거든? 이런 마음으로 바뀔 수밖에 없어요. 예, 제가 경험담입니다, 이거는. 네. 뭐 그러면 정말 사람 몇 명 없는 학원으로 가야 되느냐? 뭐 꼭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근데 학생이 얼마 없는 학원에 이렇게 상담을 딱 가면요, 학원 원장이 정말 이 학생을 신주단지 모시듯이 정말 소중하게, 예, 모십니다. 정말 모시듯이 해요. 왜냐하면 어떻게든 이 학생을 학원에 붙잡아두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겁니다. 기왕이면 똑같은 돈 내고 다니는데 이렇게 좀 관심 못 받고 이런 것보다 좀 이렇게 원장이 직접 막 케어하고 이런 학원이 좋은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학생이 너무 많은 학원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이 학생이 많은 학원, 보통 연극영화과 입시를 봤을 때도 입시 합격률이 굉장히 높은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게 전부 다요, 착시효과예요. 네. 이 100명 중에 20명만 합격을 해도 굉장히 많이 붙은 것처럼 보입니다. 네. 이 보통은 이제 한 학교 붙은 학생이 여기저기 다 붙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20명만 붙어도 막 굉장히 많이 붙은 것처럼 이렇게 부풀려서 보일 때가 되게 많아요. 네.
그리고 이런 입시학원들은요, 뭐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일반인 클래스도 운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학생이 많은 학원에서 운영하는 일반인 클래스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신경을 많이 못 써줘요. 네, 왜냐면요, 그 입시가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보통 뭐 일반인들은 뭐 주말에 한 번만 오거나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이렇게 수업을 듣죠. 근데 입시생들은 막 일주일 내내 오는 경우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입시가 돈이 됩니다. 일반인 클래스도 물론 신경을 많이 써주는 학원들이 있겠죠. 하지만 일반인보다는 입시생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보통입니다. 자, 물론 그렇지 않은 학원들도 있습니다. 예, 뭐 전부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뜨끔하는 원장님들 괜히 저한테 항의하지 마시고요. 예, 그 입시하시면서 일반인 클래스 하시는 원장님들 예, 신경 더 많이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요. 원장이 직접 가르치는 학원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학원이 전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원장님들이 직접 가르치지 않고 강사들을 써서 그냥 100% 강사들을 써서 학원을 운영하는 원장님들도 계세요. 생각해 보세요. 이 월급 받고 이렇게 가르치는, 월급 받고 가르치는 강사들, 그런 강사들이 좋을까요? 아니면 이 자기 거 하는 원장님들이 가르치는 그런 학원이 좋을까요? 예. 아무래도요, 자기 거 하는 원장님들이 조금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는 게 그게 뭐 당연한 것 같아요. 이 술집만 봐도요, 알바들이 서비스가 좋습니까? 아니면은 이 사장님이 서비스가 좋습니까? 그쵸? 예, 당연한 겁니다. 자, 연기학원 고르는 방법 제가 정리해드립니다. 그냥 집에서 가까운 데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사람 많은 학원 말고요. 그냥 적당한 학원 이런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원장님이 직접 가르치는 곳, 예, 원장님이 막 열심히 가르치는 곳 있어요. 예, 그런 곳을 선택하시면 됩니다.